헐탁 삼십일 편은 코로나 최적 헬스운동이란 제목으로 부제로는 국민체조 순서 외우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역시 십삼 일의 금요일은 흉악한 날인가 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삼 일 금요일부터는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된 시설이나 장소에서 미착용 시 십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합니다. 실내 체육시설에서 운동 후 마스크를 잠시 벗으려고 해도 벗어도 괜찮나 염려하게 되고, 그리고 소위 마파라치라도 있는지 사주경계를 피해야 할 편입니다. 요즘 아침 동네 산책을 나갈 때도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엽기적으로 보고들 있어 우악 마스크를 쓰고 나가는데, 이는 아침 맑은 공기를 마시려고 나가면서 몸에 탁한 배기가스를 마스크에 모아 담고 그것을 새 공기에 타서 마시는 형국입니다. 이런 코로나 상황에서 최적의 헬스 운동으로 국민체조를 제시합니다. 알고 보면 이만큼 좋은 운동도 없습니다. 국민체조는 돈도 내지 않고 방 안에서 마음 놓고 할 수 있습니다. 공간도 한 평 정도면 충분합니다. 몇 차례씩 더하면 삼십 분이고 한 시간이고 더 할 수 있으니 시간 제약도 없습니다. 아무 때에도 할 수 있습니다. 기다릴 필요도 없습니다. 기구를 쓰지 않으므로 무리할 수도 없어 부작용도 없습니다. 그러나 맨손으로 한다고 아무렇게나 하는 운동이 아닙니다. 인체과학자 및 권위 있는 전문가들이 고액의 연구비를 받고 몸에 절대 무리가 안 가도록 부드럽게 시작하고 좀 하고 나면 워밍업이 되어 인체의 활력을 가동시킬 수 있도록 과학적으로 설계한 운동입니다. 국민체조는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 혈액순환을 돕고 관절의 가동 범위를 유지하며 간-, 기능적으로 잘 움직이도록 돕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할 수 있고 특별한 장소나 도구, 복장이 필요 없기 때문에 가볍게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요즘 몸을 풀기 위해서 많이 하는 요가의 동작들은 대부분 몸의 기능을 최대한 늘려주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초보자나 유연성이 부족한 사람들이 따라하기 어려운 동작들이 많아서 무리하다가는 다칠 위험이 있습니다. 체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동작들로 구성되어 효과적입니다. 과거에는 국민체조를 보조운동쯤으로 생각했지만 최근 들어 스트레칭과 준비 운동의 중요성이 부각되면서 단일 운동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국민체조는 평소 잘 안 쓰는 근육까지도 풀어주는 운동이므로 과격한 운동 및 버스나 차량 급정거 시 부작용으로 발생하여 일어나는 근육 경축 내지 파열 위험에도 대비할 수 있습니다. 특히 노인들이 국민체조를 하면 신진대사가 원활해지고 혈액순환이 촉진되며 심폐지구력에도 좋은 영향을 주어 일석삼조가 아닐 수 없습니다. 당장 지금부터 국민체조를 익혀 수시로 몸을 풀어주어 활기찬 웰빙 생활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저는 과거에 군생활 시 태권도 품새 몇 가지와 국군 도수체조를 삼 년 내내 단련해 왔었기에 국민체조도 익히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반인이 되어서 국민체조를 리드할, 어, 일이 생겨서 하게 되었는데 순서가 도무지 생각이 나지 않고 엉망이 되었고, 그 후로도 개인적으로 돈 안 드는 좋은 운동을 다시 하려고 해도 순서가 잘 생각나지 않아 요즘은 거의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제 여러분과 같이 국민체조의 구조를 생각해보고 잘 외워서 집이나 사무실에서 국민체조를 수시로 하여 건강을 관리해 나가고자 합니다. 국민체조 순서를 잘 외우는 방법을 고안하려고 합니다. 먼저 이 배속으로 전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대체로 전체 구조를 일목요연하게 알면 외우기가 쉽습니다. 일단 단순화하기 위해 제자리 운동은 무시하기로 하겠습니다. 국민체조는 일 번에서 십 번까지의 본 운동을 이해하고 십일 번에서 십이 번까지의 정리 운동을 이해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 번에서 십 번까지의 본 운동의 구조를 살펴보면 일 번에서 삼 번까지는 심장에서 먼 부분부터 몸을 풀어주는 약한 운동을 하고 사 번부터 십 번까지는 목을 풀기 시작하여 점차 심장 부위까지 점점 센 운동으로 이어갑니다. 사 번 목 운동부터 운동이 이어지는 신체 부위는 흐름이 있습니다. 사 번 목 운동, 오 번 가슴 운동, 육 번 옆구리 운동, 칠 번 등배 운동, 팔 번 몸통 운동, 구 번 온몸 운동인데 손을 목에 대었다가 끌어내리면 가슴이고 가슴에서 손을 밀면 옆구리이고 옆구리를 통과하면 등배 운동에 등이 나오고 등을 지나 한 바퀴 돌면 그것이 몸통이고 몸통을 기울이면 온몸으로 하는 것이 됩니다.
십 번 운동은 온몸을 땅에서 떼는 운동이니 가장 센 동작이 되겠습니다. 한편 좌우를 각각 하는 운동은 다만 뜀뛰기 운동만 오른쪽부터 함으로 외우기 좋게 단순화하기 위해 좌우를 각각 하는 운동은 무조건 왼쪽부터 하는 것으로 통일하겠습니다. 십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의 정리 운동의 구조를 살펴보면 두 운동 모두 약한 운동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십일 번은 팔다리를 풀어주고 십이 번은 처음에 숨쉬기 같이 이번에는 숨고르기로 끝을 맺습니다. 다음에는 정상적으로 운동하면서 특히 팔 동작이 이어지는 부분에 주목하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팔이 이어가는 동작에 익숙해만 있더라도 순서를 모두 외운 것이나 다름없기 때문입니다. 일 번 숨쉬기 운동은 팔을 올렸다 내리는 동작으로 숨쉬기 운동이 되게 됩니다. 팔을 앞으로 쳐들어 올리면 숨을 잘 마시게 되고 팔을 내리면 숨을 잘 내쉬게 됩니다. 끝에서 손은 아래로 계속 내려가 무릎을 짚게 됩니다. 이 번 무릎 운동은 무릎 짚고 반동을 이어간 준 후에 이어간 손으로 눌러 무릎을 편 후 다시 무릎 짚고 반복하다가 팔 호에서는 매번 몸을 핍니다. 끝에서 일 번 첫 동작처럼 팔을 올릴 준비를 합니다. 삼 번 팔 휘돌리기 운동은 일 번 운동처럼 팔을 앞으로 쳐들었다가 이번에는 떨어뜨렸다가 번쩍 쳐들었다가 다시 떨어뜨리고 계속해 앞으로 한 바퀴 뒤로 한 바퀴 휘돌립니다. 끝에서 발을 왼쪽으로 벌리면서 양손을 자연스레 허리춤에 댑니다. 사 번 목 운동은 목을 사후간에 걸쳐 왼쪽 한 바퀴 이어 사후간에 걸쳐 오른쪽으로 한 바퀴 돌립니다. 끝에서 허리춤에 댄 손을 뒤로 깍지를 끼워 가슴을 필 준비를 합니다. 오 번 가슴 운동은 깍지 낀 손을 지렛대로 하여 가슴을 피는 동작을 합니다. 손을 위로 당겨 올릴 때는 가슴을 펴고 내릴 때는 가슴을 좁힙니다. 끝에서 손을 풀고 내리면서 보폭을 오른쪽으로 조금 더 넓히면서 육 번 옆구리 운동 준비 자세인 기마 자세가 되게 합니다. 육 번 옆구리 운동은 이어간식 옆구리를 반동을 주면서 한쪽은 굽혀주고 다른 쪽은 다른 펴줍니다. 끝에서 기본 기마 자세로 돌아옵니다. 칠 번 등배 운동은 팔을 밑으로 내려 땅 한번 짚고 등을 펴고 땅 한번 더 짚고 등을 펴는 동작을 이해간 한 후 사후간에 뒷짐지고 배를 펴는 동작을 합니다. 끝에서 팔이 기본 자세가 되자마자 팔을 왼쪽으로 보내 팔 번 어, 몸통 운동에 이어가는 반동력이 생기게 합니다. 팔 번 몸통 운동은 팔을 수평으로 좌우로 휘돌려 몸통을 운동시키는 동작입니다. 끝에서 한쪽 발을 조금 더 내딛고 팔은 구 번 온몸 운동인 노젓기 자세를 대비합니다. 구 번 온몸 운동은 각 이어간에 노젓는다는 감각으로 동작하면 되겠습니다. 끝에서 손과 발은 뜀뛰기 운동을 하기 위하여 기본 일자 자세가 되게 합니다.
십 번 뛴뛰기 운동은 사오간은 몸을 지면에서 띄우고 다음 사오간은 발을 구르는 것으로 되어 있으나 전체적으로 몸을 지면에서 띄우든지 또는 전체적으로 발을 구르든지 편하신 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끝에서 팔과 발은 기본 자세가 되게 하되 되풀이를 이어줄 때는 앞으로 팔을 쳐들 생각을 하시고 정리운동으로 갈 때는 팔을 옆으로 올릴 생각을 해야 됩니다. 십일 번 발다리 운동은 양팔을 앞 옆으로 올렸다가 양발을 마름모 모양으로 벌리면서 팔을 내려 교차시키고 발을 펴면서 팔을 옆으로 올렸다가 팔을 내려 교차시켜 주었다가 양팔 벌리면서 한쪽 발을 들었다 놓고 다시 팔을 내려 교차시켜 주었다가 양팔 벌리면서 다른 발도 들었다 놓습니다. 그때에서 발을 내려 교차시켜 주듯이 합니다. 십이 번 숨고르기 운동은 십일 번에 교차한 양팔을 옆으로 반쯤 올려 숨을 마시고 팔을 내려 교차했다가 다시 올리는데 이번에는 좀 더 높이 올리고 숨을 더 마십니다. 끝으로 손을 내려 기본 자세로 끝냅니다.
다섯, 여섯, 일곱, 다섯, 여섯, 일곱, 다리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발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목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슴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옆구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등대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몸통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른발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옆구리. 발다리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수건 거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쵸?
헐탁 삼십이 편은 헐탁식 연상 암기법으로 국민체조 순서를 외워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